아, 얼른 빨리 하고 끝내자. 3대 7로 하죠. 3대 7. 최대 5회. 괴식의 기준이요? 그럼 하기 전에 물어봐요. 홍어삼합은 미리 물어봤어. 이거 괴식인가요? 내가 맞다고 그랬어. 이거 괴식이라고. 자, 도전! 스탑! 오!
제발 삼합, 제발 삼합, 제발 삼합, 제발 삼합, 제발 삼합, 제발 삼합.
자, 누가 reroll, Reroll 돌려줄 사람. <laughs> 싸늘하다. 아, 나이스!
1월.
도전! 스탑!
자, 화요 선수 다운입니다. 3, 2, 1.
아! 아! 이럴 수 없어! <laughs> 아, 씨!
고.
Reroll 4회 남았습니다.
차라리 오늘 로또를 했었어야 해.
어, 그렇지! 털고 가야 된다고! 한 번 reroll 끝입니다. 마지막 한 번 reroll 끝입니다. 라스트 팡이야. 도전!
유튜브 가자.
그게 중요해? 유튜브 각이 중요해? 나 눈 감는다. 스탑!
아무리 생각해도 다 맛있는 것들 뿐이네요. 행복한 저녁 룰렛 좋아요.
뭐 걸렸어? 뭐야? 나 눈 떠도 돼? 뭐야? 나 눈 뜰게. 아! 아, 우승! 아, 우승, 우승! 정의의 승리, <laughs> 정의의 승리.